나의 간절한 기대와 희망은 내가 아무 일에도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고 온전히 담대해져서 살든지 죽든지 전과 같이 지금도 내 몸에서 그리스도께서 존귀함을 받으시리라는 것입니다. 나에게는 사는 것이 그리스도이시니 죽는 것도 유익합니다. 그러나 육신을 입고 살아가는 것이 나에게 보람된 일이면 내가 어느 쪽을 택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나는 이 둘 사이에 끼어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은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훨씬 더 나으나 내가 육신으로 남아있는 것이 여러분에게는 더 필요할 것입니다. 빌립보서 1장 20절부터 24절 말씀. 사도 바울의 새 삶에 대한 갈등. 사도 바울은 새 삶에 대한 갈등을 둘 사이에 낀 삶으로 묘사했습니다. 나의 간절한 기대와 희망은 내가 아무 일에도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고 온전히 담대해져서 살든지 죽든지 전과 같이 지금도 내 몸에서 그리스도께서 존귀함을 받으시리라는 것입니다. 나에게는 사는 것이 그리스도이시니 죽는 것도 유익합니다. 그러나 육신을 입고 살아가는 것이 나에게 보람된 일이면 내가 어느 쪽을 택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나는 이 둘 사이에 끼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미 덧입는 삶에 들어와 있었습니다. 현실에서 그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온전한 덧입는 삶을 간절히 갈망하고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에게 덧입는 삶은 부활하신 그리스도와 온전히 하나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살든지 죽든지 그의 몸에서 그리스도께서 존귀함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덧입는 삶에는 정죄가 없습니다. 여기에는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에서 이루어지는 새로운 우리의 미래가 있습니다. 덧입는 삶에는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진 하나님의 용서와 하나님과 화해, 그리고 상처의 치유와 상실한 삶에 대한 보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생명의 면류관에 대한 약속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덧입는 삶에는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믿음이 요구됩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나를 그러한 삶의 목적지까지 인도해 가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 가운데 있는 덧입는 삶은 믿음에서 실현되어 갑니다. 우리는 이러한 삶을 부활하신 예수님 안에서 부분적으로 경험해 가고 있습니다. 그러한 경험은 평안, 기쁨, 자유에 대한 경험입니다. 덧입는 삶에 들어와 있는 사람은 그러한 삶을 간절히 갈망하게 됩니다. 구원의 하나님, 죄로 인해 죽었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보혈로 정결케 하시고 구원의 은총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살게 된 우리들이오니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어 날마다 평안과 기쁨과 자유를 경험하며 살아가게 해 주십시오. 주님으로 인하여 덧입는 삶을 살아가게 하셨으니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삶을 누리게 해 주십시오. 영원한 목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